아버지가 헐레벌떡 뛰어오시는데
아들아, 찾았다, 찾았어.
아버지 누굴 찾으셨길래요?
네 여동생, 잃어버린 네 여동생이야.
정말요? 어디에 있어요?
사장님 주소 여기 있습니다.
드디어 찾았어. 김비서 준비한 것들 가져와.
얼른 가보자.
잠시만요. 저한테 계획이 있는데 꼭 확인해보고 싶어요.
잠시 후
정말 괜찮을까?
동생도 갑자기 찾아온 우리를 원하지 않을 수 있어요.
다 내 탓이야. 그때 손을 꼭 붙잡고 있었어야 했는데.
어쩔 수 없었잖아요. 너무 걱정 마시고 이제 가요.
동생의 집에 도착한 두 사람.
누구세요?
나야, 수진아, 네 아빠야.
나는 네 오빠 민호야.
정말이에요? 진짜 오빠랑 아빠 맞아?
당연하지. 내 동생 드디어 찾았어.
정말이란다. 드디어 내 딸 찾았어.
너무 좋아. 아빠 오빠 빨리 들어와요.
이 사람이 매제인가 보구나.
네, 아버님 형님 앉으세요.
여보, 드디어 우리 가족이 다시 만났어.
잘됐다. 근데 두 분 형편이 힘드신가 봐요?
우리 집 예전에 부자였잖아. 왜 이렇게 되신 거예요?
너 없어진 후에 미친 듯이 널 찾아다녔어. 그 바람에 재산도 다 탕진했고 빚도 많이 생겼지.
그렇구나. 그동안 고생하셨어요.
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.
너네는 형편이 좀 괜찮나 봐. 집 크고 돈도 좀 있겠네. 계산해보니까 거의 한 1억 정도 빚이 있어. 널 찾느라 생긴 거니 우리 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닐까?
여보, 어떻게 생각해?
그게 우리도 사정이 빠듯한데.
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이 집 대출받아서 산 거라 매달 대출 갚아야 하고 지우 곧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돈이 필요해요. 갑자기 1억 저희 못 드려요. 500만 원 정도 있으니 그거 일단 드릴게요.
500만 원? 고작 그 정도로 퉁치자는 거야? 누굴 거지로 아나? 1억 빚졌는데 500만 원이 말이 돼?
정말 없어서 못 드려요. 나머지 돈은 천천히 갚을게요.
됐다, 그만해.
아버지 체면 봐서 더 이상 이야기 안 할게. 근데 문제가 하나 더 있어. 시골집이 철거돼서 지낼 곳이 없으니 이제 여기 살겠어. 문제 없지?
이 집 우리 부부방이랑 지우방 두 개인데 공간이 부족해요.
돈도 못 준다. 같이 사는 것도 안 된다. 이거 대단한 효녀 납셨네.
오빠, 제 말은.
여보, 나 도저히 안 되겠어.
여보, 어디가?
매제가 성질이 좀 급하네.
평소엔 안 그래요. 이렇게 해요. 가까운 곳에 지낼 만한 방을 하나 잡을 테니 거기 계세요.
무슨 소리야. 그동안 넌 아버지 안 모셨잖아. 내 나이도 많은데 이제 네가 모셔야 해. 너 아니면 누가 모셔?
같이 안 살아도 매일 가서 빨래하고 밥 해드릴 수 있어요.
네 뜻이 정 그러하니 더 이상 곤란하게 하고 싶지 않네. 이제 그만 가요, 아버지.
아빠, 오빠 잠깐만요.
두 분 식사도 안 하셨는데 왜 서둘러 가시는 거예요?
매제, 민폐를 끼쳤으니 선물 두고 가겠네. 잘 지내고 우리는 이만 가볼게.
이 사람 표현이 서툴러서 그렇지 마음씨는 착해요. 화 푸세요. 그리고 여기 현금 1,000만 원에 카드 받으세요. 2천만 원 들어있어요. 지우 학비로 준비한 건데 우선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방법 생각해볼게요.
아들 학비까지 내놓다니 수진이 네 생각은 어때? 괜찮아?
당연하죠. 이 돈은 시부모님께서 주신 거라 이 사람이 내놓을 줄은 몰랐어요. 여보 고마워.
식구끼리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.
좋아, 역시 우리는 한 식구야.
그때 비서가 들어오는 인데
사장님 요청하신 지분 분할 양도서입니다.
고마워, 김비서.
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우리 빚 없어. 게다가 나 성공해서 회사 운영 중이야. 이 돈은 가져가고 회사 지분 절반 너한테 양도했으니 받아.
안 돼요. 이건 받을 수 없어요.
그래요 형님, 이건 우리가 못 받아요.
우리 다시 만난 것만으로도 너무 기쁜걸요?
우리가 네 걱정 얼마나 했는지 몰라.
맞아. 그런데 이렇게 믿음직한 남편을 만난 걸 보니 안심이 된다.
이제 우리 같이 행복해져야지. 이거 얼른 받아.
그럼 사양 않고 받을게요.
너무 고마워 오빠.
맞다 여보, 근처 식당에 자리 예약했어.
얼른 우리 식사하러 가요.
좋지, 좋아.
좋지, 좋아.